고요히 앉아 본 뒤에야 평상시의 마음이 경박했음을 알았네. 침묵을 지킨 뒤에야 지난날의 언어가 소란스러웠음을 알았네. 일을 돌아본 뒤에야 시간을 무의미하게 보냈음을 알았네. 문을 닫아 건 뒤에야 앞서의 사귐이 지나쳤음을 알았네. 욕심을 줄인 뒤에야 이전의 잘못이 많았음을 알았네. 마음을 쏟은 뒤에야 평소의 마음씀이 각박했음을 알았네. 명나라 시인 진계유의 연후라는 시입니다. 기운차게 시작했던 2023년 올해도 마지막 한 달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누구나 살아오며 기쁘고 보람찬 날들도 많지만 대부분 지난날을 되돌아보면 후회와 아쉬움이 남지요. 살짝 숨기고 싶은 부끄러운 날도 있고 아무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은 비밀스러운 날도 있습니다. 그때 그 말을 안 했어야 했는데, 그렇게 야박하게 굴지 말고 친절하게 대했어야 했는데, 그냥 내가 져 주었어야 했었는데, 욕심 부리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고 안타까워합니다. 우리네 인생에서 잘못하고 살아온 일, 돌아보면 지우고 싶은 시간들의 대부분은 욕심과 욕망으로부터였던 것 같습니다. 마음에서 그 욕심을 내려놓는 일이 한 걸음 성숙에 다가가는 것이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회개하는 영혼의 깨어남이겠지요. 채워졌다고 생각했던 삶이 교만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인생이 조금은 아름다워 보이는 이유일 겁니다. 너무 많은 것을 우리 힘으로 다 하려고 욕심내지 말아야겠습니다.
나의 힘을 뺄 때 주님의 능력이 함께 하십니다. 지나온 모든 세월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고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신 신실하신 주께서 나를 떠나지도 않고 나를 버리지도 않는다고 굳게 약속하셨으니 우리 모두는 주님께로 오늘도 또 돌아가야겠습니다. 아침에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.